존경하는 울산 시민과 교육가족 여러분, 울산 교육감 후보 김주홍입니다. 사월 오일 투표일이 다가왔습니다. 공교육을, 무너진 공교육을 바로잡고 새로운 울산 교육을 세우기 위해 투표해 주십시오. 울산 시민들의 한 표 한 표로 이념 편향 교육을 중단시켜 주십시오. 교육감은 학교 선생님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울산 교육행정의 수장을 뽑는 선거입니다. 저 김주홍은 삼십여 년을 학생들을 가르치고 교육행정을 이끌어본 진정한 교육과 교육행정의 전문가입니다. 학교 현장에는 노동운동 전문가, 사상교육 전문가가 필요 없습니다. 교육을 위한 투자를 이끌어내고 관리할 수 있는 교육행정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교육의 질을 높이고 아이들에게 촘촘한 교육복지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투자가 절실합니다. 저 김주홍은 중앙정부와 울산시 그리고 울산광역시 의회 각급 지자체와 확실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보 교육감이 할 수 없는 일을 저 김주홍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투자를 이끌어내고 예산을 반영시킬 수 있는 힘있는 교육감이 될 것입니다. 진보 교육감으로는 투자를 이끌어내기도 어렵고 예산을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결국 진보 교육감이 탄생하면 우리 아이와 학교 현장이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힘있는 교육감 저 김주홍을 지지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울산 시민과 학부모 여러분, 학교를 투쟁 현장으로 우리 아이들을 노동자로 취급하는 교육감에게 울산 교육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교육감 자리는 부부가 세습하는 세습하다시피 주고받는 가벼운 자리가 아닙니다. 돌아가신 부인의 명성 뒤에 숨어서 자신의 이름과 정책을 제대로 알리지 못하는 후보에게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상황도 수치도 의미가 없는 사십 일이나 지난 여론조사 결과에 매달려 지지율 일 위를 주장하는 꼼수밖에 모르는 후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교육행정 경험도 없지 않습니까? 울산 시민과 학부모님들께서는 폭력 등 전과 삼범이 학폭, 학교 폭력 해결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현명하신 유권자 여러분, 교육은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미래를 열어주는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확실한 투자를 이끌어내고 울산을 교육특별시로 만들 수 있는 저 김주홍을 지지해 주십시오.
사월 오일 김주홍을 선택해 주시면 울산의 교육을 바로 세우고 아이가 행복하고 부모님이 안심하고 교권이 확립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청렴하며 공명정대한 교육행정을 확립하겠습니다. 사월 오일 울산 교육이 바뀝니다. 우리 아이의 미래가 바뀝니다. 감사합니다.